안녕! 오늘은 여기 여행 왔는데 숙소로 여행을 왔습니다. 여기가 거제도? 아빠?
응?
거제도야 여기가?
나 촬영해줘.
응.
와!
제가 소개를 해. 자, 일단은 자, 이렇게 여기를 오면은 이렇게 여기 변기 하는 데 있고 여기 세면대,
내가 소개해줄게. 여기 씻는 데 있고 여긴 변기장이에요. 손 씻는 데고 여기 TV예요.
여기는
물 먹어야지.
짜잔, 씻는 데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있고
어? 아빠 물. 아빠 이거 문 열어줘.
어?
문 열어줘.
TV 있고
열어줘?
물, 문.
소파,
뭐?
물.
여기 침대.
줘봐, 엄마한테.
엄마한테
아니야, 하나 이거는.
view가 너무 좋아.
뭐 됐는데 여기 있던가 이가?
근데 먹던 게 있잖아.
잠깐만, 이 바다가 너무
어, 하원아 나와봐. 이거가
하나 이거 여기 있던 거야.
좋아요.
먹던 물 먹고.
와,
이것저것 입 다 대면 안 돼. 먹던 물 있잖아.
와우,
아까 그 가방에.
물 이거 앞에다가 갖다 놔봐.
거제도 최고. 자, 저는 일단 화장실.
이거 안 보일 거야, 없는데. 그래서 이거 놓고
아주 신났네.
한 번 더 찍어줘.
이 앞에 그냥 저까지는 잘 안 가잖아.
찍고 있어.
이따.
이거 놓고 여기서 빼서 저 어디
여기 다니기가.
예!
빼놔야지 쓸 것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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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디야? 나니.
저기 화장대하고 옷장하고.
우와!
아빠,
너너너너? 너너너너너. 와.
하나 너가 좀 촬영 좀 해.
알겠어요. 좀, 아.
아, 대신 흔들지만 마.
알겠어. <laughs>
하나 여기 소개 좀 시켜줘. 여기 방 소개 좀 시켜줘.
알겠어.
태연아, 나 웅가만 있다면서.
안녕.
어.
안녕.
풀집.
어, 물 여기 있던 거.
짠.
야!
이게 거울이고,
뭐해?
하나, 너 물 마실 거야?
이 거울. 잠깐만 줘봐, 줘봐, 줘봐.
이게,
하나, 물 마실 거야?
전 화장실 같이 갈래요?
아니? 나 물 마실 거야.
자,
누나야, 누나 이거 봐봐. 누나, 이거 촬영해줘, 나.
짐이 엄청 많아.
시원이 하원이 옷을 여기다가 놓으면 되겠지?
나
오, 잘한다.
누나 이거 봐봐. 누나?
그래. 매우 빠르게 화장실 도착. 자, 화장실 다 끝나고 봐요. 자, 볼일 다 봤어요.
위에는 뭐?
자, 이제 손을 씻도록 할게요.
누나 이거 촬영해줘. 나오는 거. 네. 나 이거 나 변신하는 거 내가 촬영해.
자, 저는 일단 하나 이것 좀 이렇게 좀 해줘. 이렇게. 자, 손을 씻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가슴에 세우면 가야지.
이거 뭐야? 수영복, 수영복.
어? 자, 이제 촬영 가져가.
누나 가슴.
가져가, 오나.
알겠어.
가져가. 핸드폰 가져가.
안녕하세요.
뭐?
응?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이걸 준비했어요.
아빠 이거 수건 써도 되지?
어?
수건 이거 써도 되지?
하, 이거 봐봐.
어, 어. 그 위에 있는 거 아까 한 개 꺼내놨는데.
응, 그러니까 그거 써도 되냐고 물어봤어.
어.
자, 이건 신기한 거예요.
뭐? 아,
신기한. 아, 나 이거 찍을래. 신기한?
수영복
자,
자기가 접은 아니, view가 너무 좋아.
빼고는 다.
아니.
내가 혼자 만들어 온 거야. 와, 한번 날려볼게요.
어쩌라고.
아니, 자, 날려볼게요. 미. 우와, 요만큼 날려. 원래 줄잡기는 이거야.
아빠. view가 너무 좋다.
이거 좋지?
아빠, 나 안아줘. 아빠, 나 안아줘.
응.
Ocean view.
아빠, 근데 우리 밥 언제 먹어?
아빠, 어?
배고프다 벌써.
아니, 배는 안 고파.
어?
밥은 저녁에.
지금 5시 11분인데, 아빠?
그래, 저녁에 먹어야지.
아, 저녁 먹을 시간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다.
야! 아, 빨리 다가왔으면
그거 네모도 여기서 주는 건가?
하나 뭐하고 놀래?
뭐?
나? 어, 종이 접기 하고 놀라.
그래, 가자.
네모나?
엄마 종이 줘. 어, 엄마 종이 주세요.
어.
만, 두 포리자.
종이 저기 여기 있을걸? 잠깐만. 저랑 같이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도 그림 일기. 그래.
그래, 자, 오늘 거제도에 여행 갔다. 그리고 어쩌저쩌 말한다.
원, 못하고요.
자, 선풍기를 거치대로 쓰겠습니다. 오, 거치대 잘 나온다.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좀
어디래? 아, 뭔 노래 했다. 그거 써야 되는데.
어제 캠핑 간 거. 아, 잠깐만.
빨리 쓸래.
이 키링으로 제가 달았어요.
보자.
응?
보자.
응.
어잉? 그게 무슨 키링이냐.
알았어. 키링 맞아. 자,
응.
어.
박하원이 접은 색종이의 흔적.
이 서비스 막 이렇게 타월 교환, 휴지 교환 이런 것도 여기서.
아니, 아니?
뭐 적은 거야, 대체?
이거?
잘 되겠네.
공인데.
자, 저는 한번 이걸로 일기 써볼까? 제가
너 이거 봐봐. 공 맞지? 공 맞잖아. 너 이거 봐봐. 공.
제가 어제인가 이렇게 썼거든요. 그때가 2024년 7월 29일 날에 이렇게 썼어요.
안녕. 난 더 잘아요.
아, 엄마 7월 29일이 언제지?
맞아, 뭐야?
오늘 30일이야?
2024년.
오늘 8월.
아, 오늘 8월 1일이구나.
2024년. 2024년.
그러면은 오늘이? 잠깐만. 하운아, 너 그게 좀... 당연히 6살이니까.
아니, 근데 나 이거 진짜 잘 그려. 봐봐. 봐봐. 잠깐만. 뒤집으면 밥 먹는 그림 진짜 잘 그렸잖아.
밥 먹는 거는 좀 잘했긴 한데 사람이 좀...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 뭔 말이야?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응.
밥인데. 아, 누나.
밥이라고 이게?
이거?
그럼 이건 뭐야? 이것도 밥이야?
아니, 이건 국수.
국수? 이것도 국수야?
어.
이거는?
이거?
응.
젓가락.
7월 8.
젓가락인데.
이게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어.
그거?
이것도 국수야?
아니.
그럼 뭔데?
미역국.
야, 이게 미역국이라고?
나 미역.
이거는 제가 그려준 건데 이 5와 6이 거를 왜?
자, 이것도 최고야, 아직도.
전 어쨌든 한번 힘을 내요.
아, 유치원 가면 좋겠다. 도적 맞는 건데.
뭐라고?
나 티켓 받으면 좋겠어.
응?
티켓 받으면 좋겠어.
티켓?
아, 누나, 나 좀만.
아, 잠깐만 거치대 해놓고.
아니. 같이 내를, 같이 내를.
뭐가?
자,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 아, 너 지금 밑에 있구나.
뭐라고?
아하.
아하. 그래서 이렇게 낮게 나온 거구나.
아.
잠깐만, 책상을 좀 더 줄이자. 아니, 줄이는 게 아니라 조금만 더 당기자. 좀 소파에 앉아봐. 소파에 앉아봐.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너무 크게.
자,
하나 잠깐만 앉아봐.
우와, 으아.
2024년
누나, 나 너무 짱짱. 살려줘.
2024년이야, 4년.
그렇지.
2024년인데.
저 냄새
2024년
전망도 살아생겼어.
2002 누나,
걷고
8월
봐봐. 2024년. 그 4년.
오늘이 목요일.
아, 나 잠을 썼는데 어떡하지?
29일이 언제지?
29일?
수, 사.
언제인지 모르겠어.
야!
이렇게 살 거야. 아니, 나 이렇게 살 거야.
아니, 그럼 조금만.
여기 넣어버렸구나. 맞겠다.
자,
어?
어?
헐.
어, 냄새야.
물티슈 안에 넣어본다.
물티슈 여기 넣으면 안 되지, 시원아, 이 물티슈는.
나
넣어본다.
아, 진짜.
막혔나?
안 넣었는데?
넣었네.
나 물티슈 휴지통에 넣었는데?
물,
나 휴지를 넣었어.
또,
휴지도 넣으면 안 돼. 옆에 휴지통에.
나 휴지를 넣었어.
막혔다.
물. 나 이거 봐봐. 물, 노, 이,
시원아, 네가 물티슈도 넣었어. 니도 모르게.
아닌데?
이,
습관적으로 넣을 수 있지.
아니야. 잠깐만.
물티슈 시원이가 여기 넣었는데 쓰레기통에.
를,
아, 그래?
시원이가 여기 넣었지?
근데 바로 막혔거든.
해,
뚫었어?
해,
아니,
그럼 어떡해?
모르겠네.
해, 다.
연락해야지.
오자마자 신고 시간.
혼나는 건 아니지, 아빠?
물놀이를 했다. 누나야.
혼나는 건 아니야?
안 넣었나?
누나? 이거 봐봐. 물놀이를 했다.
물티슈는 안 넣었잖아, 그지, 니가?
끝.
응, 휴지인 것 같은데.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었다.
뚫어뻥 있네, 뚫어뻥.
물놀이, 아니, 물놀이가 아니라
뚫어뻥 서비스.
아니,
<laughs> 뚫어뻥 적혀있다.
물놀이야. 그리고 여기 왜 리야 왜 리?
주방에 서비스에 뚫어뻥. 뚫어뻥.
뚫어뻥.
물놀이를 했다.
욕실용품 뚫어뻥.
중요하다.
객실 정비
아, 나 치과를 텐데.
자,
서비스.
해보자.
알겠어.
빨리.
자,
해보자.
변기 욕실 배수 서비스 요청.
해보자. 잠깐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야. 아니, 30대 한. 잠깐만. 오늘이 목요일, 수,
4024년.
화, 월, 아, 월요일.
어.
변기가 막혔어요.
변기가 막혔어요.
객실 서비스.
해다.
<laughs>
객실 주방용품에 뚫어뻥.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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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러면은 직원이, 아빠?
직접 하라고. 어?
직원이 진짜 이쪽으로 와?
까지
뚫어뻥만 주는 거야.
직원이 이쪽으로 오지. 아니, 아니야. 여기는 변기 욕실 배수 서비스를 요청했어.
너무 너무나.
객실 서비스.
자, 목요일 제목은
엄마. 누나 이거 봐봐. 물놀이를 했다.
아빠 거제도야?
너무너무 재밌었다.
얘
거제도.
라고 했다.
거제도지?
거제도.
거제도 간 날.
누나? 누나 이거 봐봐.
응, 보고 있어.
물놀이를 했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었다. 이거 봐봐.
시원아, 아빠 폰 어디 놔뒀노?
여기 촬영하고 있잖아.
아, 촬영하나.
지우개.
아빠 폰 좀 보자, 잠깐만.
지우개.
아니, 아니, 왜?
지우개.
응?
자, 그럼 애기 쓰고.
올게요 해라.
아니, 애기 쓰고. 자, 빨리 애기 씁시다.
시원아, 너 유튜브에 뭐 니 똥 막히고
아니, 잠깐만.
시원아, 아빠.
뚫어뻥 다 나왔는데 그거 말로.
아니, 그러면은 안녕.
그래. 여기 쓰고 본다 우리.